안녕하세요. 플립티비입니다. 황의조 선수가 그리스에 도착, 황인범 선수의 소속팀인 올림피아코스로 공식 합류가 임박했음을 알렸습니다. 현지 매체 가제타 그리스는 올림피아코스의 연고지인 아테네에 도착한 황의조 선수의 사진과 함께 그가 메디컬 테스트를 위해 현지에 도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황의조 선수는
올림피아코스를 위해 아테네에 와서 기쁘다. 황인범에게 이야기를 들었다. 얼른 경기를 뛰고 싶다. 몸 상태는 좋다. 팀을 도울 준비가 됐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프랑스 스포츠 전문 유력 매체 레키프는 황의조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노팅엄과 삼 년 계약을 체결했지만 계약 첫 해는 구단주가 같은 올림피아코스에서 임대 신분으로 뛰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노팅엄은 사백만 유로를 황의조 선수가 몸담았던 보르도에 우선 지급한 뒤 백만 유로를 옵션으로 추가로 지불하는데요. 오 대 빅리그 중 하나인 프랑스 리그에서 뛰던 황의조 선수로서 올림피아코스에는 사실상 일고 후퇴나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일 년 뒤 프리미어리그 입성이 백 퍼센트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노팅엄은 막 일 부 리그로 승격한 팀입니다. 경쟁이 극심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승격팀이 곧바로 강등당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닌데요. 이러면 황의조 선수는 자칫 다시 새 팀을 찾아야 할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프랑스 현지 팬들은 아쉽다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된다. 유망주도 아니고 노팅엄에 이적했는데 임대를 가? 프랑스에서 시즌에 열 골씩 넣던 선수가 그리스로 간다고? 뭔가 이상하다. 이건 에이전트가 일을 잘못 처리한 것 같은데. 진심으로 왜 가는 거야? 그래도 대표팀에서 함께 좋은 성과를 내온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에서 함께 뛴다는 점은 황의조 선수에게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최근 유로파리그 예선 플레이오프에서 아폴론 리마솔을 꺾고 본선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게다가 황인범 선수는 올림피아코스 이적 첫 경기에 데뷔골을 넣으며 팀 내 입지를 탄탄히 다지고 있는데요. 이는 막 이적해온 황의조 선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리스 리그를 발판 삼아 또 다시 프리미어리그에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적 절차가 마무리되면 황의조 선수는 황인범 선수와 함께 올림피아코스에서 생애 처음으로 유럽 대항전 본선 무대를 밟게 됩니다. 유럽 대항전에서 한국 선수 콤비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지금까지 플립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